지난 주말 안방극장에 지금껏 본 적 없는 맛있는 판타지 로맨스가 펼쳐졌습니다. 바로 TVN의 새 토일 drama 폭군의 셰프인데요. 최고의 순간 조선시대로 타임슬립한 미슐랭 3스타 셰프와 역대급 폭군이자 절대 미각의 왕이 만난다는 신선한 설정으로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아찔하고도 맛깔나는 서바이벌의 첫 페이지를 함께 넘겨보겠습니다. 최고의 순간 조선으로 타임슬립. 21세기 대한민국이 낳은 최고의 셰프 연지영. 프랑스 최고 요리대회 라포엘도르에서 짓불 시어링이라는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우승을 거머쥔 그녀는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의 헤드 셰프라는 영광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학자 아버지의 부탁으로 고서적 망원록을 들고 한국으로 향하던 비행기 안 370년 만의 개기일식과 함께 그녀의 운명은 송두리째 뒤바뀝니다. 연모하는 그대가 언제인가 이 글을 읽는다면 나의 곁에 돌아오기를. 책에 쓰인 애틋한 문구와 함께 그녀는 순식간에 책 속의 세상 바로 조선시대로 빨려들어가고 맙니다. 개인적으로 이 타임슬립 장면은 단순한 시간 이동을 넘어 한 권의 책이 매개가 되어 과거와 현재를 잇는다는 설정이 매우 신선하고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망운록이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중요한 열쇠가 될지 기대되는 부분이었습니다. 폭군과의 최악의 첫 만남. 그녀가 떨어진 곳은 살생이 금지된 구식내날 폭군으로 이름난 연희군 이연의 사냥터였습니다. 현대적인 옷차림과 낯선 물건들. 왕은 그녀를 귀녀라 오해하고 그녀는 왕을 사극 촬영 중인 컨셉충이라 여기며 역사상 가장 황당하고도 위험한 첫 만남이 시작됩니다. 1만 볼트 전기 충격기와 날아드는 화살. 서로를 이해할 수 없는 두 사람의 아찔한 추격전은 결국 의문의 습격으로 왕이 부상을 입고 두 사람이 함께 절벽 아래로 추락하는 것으로 일단락됩니다. 이 과정에서 보여준 두 배우의 티키타카는 극의 재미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첫 사극 도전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채민 배우는 까칠하고 위험 있는 폭군의 모습을 안정적으로 소화해냈고 임윤아 배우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죽지 않는 당찬 셰프의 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며 앞으로의 케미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고추장 버터 비빔밥, 폭군의 마음을 녹이다. 폭군의 셰프 1회의 활용점정은 단연 고추장 버터 비빔밥이었습니다. 낯선 숲속에서 허기에 지친 두 사람. 셰프 연지영은 꽁보리밥과 나물이라는 초라한 재료에 자신의 비장의 무기인 고추장과 버터를 더해 지금껏 세상에 없던 새로운 비빔밥을 만들어냅니다. 고춧가루조차 생소했던 시대의 왕에게 시뻘건 비빔밥은 독사를 의심케 하는 두려운 음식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한 입 맛본 순간 처음 느끼는 매운맛의 충격과 그 뒤에 밀려오는 깊은 감칠맛은 절대 미각을 가진 폭군의 혀를 완벽하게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그 맛은 폐비가 되어 억울하게 죽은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을 떠올리게 하며 그의 가장 깊은 상처를 건드립니다. 수저를 멈추지 마라. 이 한마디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상처를 치유하는 가장 강력한 매개체임을 보여주는 이 드라마의 주제를 관통하는 명대사였습니다. 폭군의 셰프, 위험한 계약의 시작. 결국 왕은 자신에게 잊고 있던 어머니의 맛을 일깨워준 이 기묘한 여인을 궁으로 들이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폭군다웠습니다. 그녀를 수락한 최고 상궁인 대령숙수로 임명하고 하루라도 똑같은 음식을 올리면 처형하겠다는 잔인한 조건을 내건 것입니다. 미슐랭 3스타 셰프에서 하루아침에 목숨을 걸고 수라를 올려야 하는 폭군의 셰프가 된 연지영. 과연 그녀는 절대 미각과 까다로운 성미를 가진 폭군의 입맛을 매일 만족시키고 무사히 21세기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왕의 숙부 제산대군이 숨겨둔 야심과 왕을 향한 의문의 습격까지 궁궐 안팎의 위험이 도사리는 가운데 그녀의 아슬아슬한 조선 생존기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안방극장에 지금껏 본 적 없는 맛있는 판타지 로맨스를 펼쳐 보인 tvN 토일 drama 폭군의 셰프가 2회를 통해 본격적인 궁중 서바이벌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조선시대로 떨어진 미슐랭 셰프 연지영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고 폭군 이연의 숨겨진 비밀과 마주하며 얽히고 설키는 두 사람의 운명적인 이야기를 속도감 있게 그려냈습니다. 채용의 위기, 요리로 운명을 바꾸다. 지난회 폭군 이연과의 아찔한 첫 만남 끝에 숲속에 버려졌던 연지영. 그녀는 현실을 부정할 틈도 없이 왕의 여자를 뽑는 채용에 끌려갈 위기에 처하며 또 다른 시련과 마주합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간신히 위기를 모면하고 관찰사 홍경달의 저택 주방에 배정되지만 그곳은 왕의 총애를 등에 업은 세도가 임시 부자를 접대해야 하는 살얼음판이었습니다. 모든 참모가 도망가고 재료마저 부족한 최악의 상황. 하지만 위기는 그녀에게 기회였습니다. 그녀는 무고하게 잡혀온 여인들을 풀어주는 것을 조건으로 자신의 요리 실력 하나로 운명을 건 위험한 도박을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은 현대의 셰프가 가진 당당함과 문제 해결 능력이 조선시대라는 극한의 상황과 만나 어떻게 빛을 발하는지를 보여주는 통쾌한 대목이었습니다. 절대 후각을 가진 길금과의 공조로 질긴 소고기를 찾아내고 손의 온도를 이용해 수비드 조리법을 재현해내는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요리를 넘어 생존을 위한 처절한 예술과도 같았습니다. 절대미각 폭군의 등장, 복수의 서막. 요리에 감탄하면서도 홍경달의 소녀를 차지하기 위해 억지를 부리는 임시 부자 때문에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뻔한 순간 구원자처럼 등장한 것은 바로 폭군 이연이었습니다. 절대 미각을 가진 그는 한입의 요리의 진가를 알아보고 오히려 임시 부자를 꾸짖으며 상황을 역전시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폭군이라 불리는 그의 또 다른 이면이 드러납니다. 그가 벌여온 채홍은 사실 과거 자신의 어머니를 죽음으로 내몬 홍경달에게 복수하기 위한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홍경달을 유배 보내며 복수를 완성하고 채홍을 중단시킵니다. 이처럼 단순한 폭군이 아닌 깊은 상처와 복수심을 가진 입체적인 캐릭터로 그려지는 이연의 모습은 앞으로 그가 보여줄 다채로운 매력과 연지영과의 관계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길, 궁으로 향하는 거래. 모든 위기에서 벗어난 연지영의 유일한 목표는 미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단서, 망울록이 든 자신의 가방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절벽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또다시 폭군 이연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간절한 애원에도 불구하고 가방을 절벽 아래로 던져버리며 돌아갈 수 있는 모든 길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리고 가방을 돌려받는 조건으로 자신과 함께 궁으로 갈 것을 제안합니다. 이는 그녀의 특별한 능력을 자신의 곁에 두려는 왕의 소유욕이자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의 시작을 알리는 잔인한 거래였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히 조선시대에 떨어진 이방인이 아니라 폭군의 곁에서 목숨을 걸고 살아남아야 하는 폭군의 셰프가 된 것입니다. 궁중 암투의 시작, 그리고 새로운 위협. 왕과 함께 궁으로 향하는 연지영. 그녀의 등장은 평온했던 궁궐에 새로운 파장을 일으킵니다. 왕의 총애를 받는 수건 강목주는 그녀에게 노골적인 경계심을 드러내고 그녀의 뒤에는 왕의 숙부인 제산대군이라는 거대한 흑막이 존재함을 암시하며 앞으로 펼쳐질 치열한 궁중 암투를 예고했습니다. 곱게 죽이고 싶지 않아서 그녀를 궁으로 데려왔다는 이연의 섬뜩한 마지막 말처럼 이제 연지영은 절대 미각을 가진 폭군의 입맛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과 궁궐의 거대한 음모까지 상대해야만 합니다. 과연 그녀는 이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무사히 미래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녀의 아슬아슬한 궁중 서바이벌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폭군의셰프3회. 요리로 운명을 건 셰프, 궁중 암투 시작. 폭군의셰프3회는 단순한 궁중 드라마가 아닌 요리와 정치, 그리고 인간적인 갈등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특히 음식이라는 소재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인물의 심리와 관계를 드러내는 매개체로 사용된 점이 매우 신선했습니다. 앞으로의 전개에서 연지영이 과연 어떤 새로운 요리로 폭군의 마음과 권력을 흔들지 궁금증이 더욱 커집니다. 3화는 이연이 궁으로 돌아오며 시작됩니다. 그는 몸에 박힌 화살촉을 뽑아내며 강한 인상을 남기지만 그 곁에서 강목주는 은밀히 그 파편을 숨기며 또 다른 음모를 꾸밉니다.
연지영이 급히 치료를 해 큰 위기를 막지만 여전히 궁 안팎에는 불안한 공기가 감돕니다. 특히 이연은 균열을 없애겠다고 말하면서도 그 존재에 끌리는 모습을 보여 주변 인물들의 긴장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이 장면은 폭군의 내면이 단순한 잔혹함이 아니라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생각되었습니다. 궁 안에는 연지영과 서길금이 옥사에 갇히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처용탈을 쓴 인물이 나타나 탈옥을 돕고 이는 사실 임승재가 판을 새롭게 짠 계략임이 드러납니다. 연지영과 서길금은 목숨을 걸고 야식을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며 사슴고기를 활용한 프랑스풍 오트 퀴진을 선보입니다. 이 장면은 극의 긴장감을 해소하는 동시에 음식이 단순한 생존 수단이 아니라 권력과 감정의 매개체로 기능하고 있음을 강렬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이연이 처음 접하는 서양식 요리에 매료되는 모습은 앞으로의 전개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연지영은 이연 앞에서 요리를 내놓으며 뜻밖의 반응을 마주합니다. 이연은 그녀에게 어머니의 모습을 떠올리고 급기야 직접 먹여달라는 다소 충격적인 요구까지 합니다. 연지영은 당황하지만 결국 따르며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전과 다른 미묘한 균열을 보입니다. 강목주는 이 모습을 보고 분노하며 견제에 나서고 임승재는 또 다른 거래를 제안합니다. 이 장면은 권력, 감정, 욕망이 복잡하게 얽히는 지점이 잘 드러나 드라마의 흡입력을 한층 높였다고 느꼈습니다. 연지영이 단순한 생존자가 아닌 왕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존재로 자리매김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연지영은 수라간의 대령숙수로 임명되며 엄청난 압박을 받게 됩니다. 한 번이라도 똑같은 음식을 내거나 왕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목숨을 잃게 되는 가혹한 조건이었습니다. 강목주는 인주대왕 대비를 찾아가 연지영을 몰아내려 하고 대비는 그녀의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 숙수들과의 경합을 명합니다. 이연은 이를 물으려 하지만 실패하고 오히려 숙수들 모두에게 극단적인 처벌을 걸어 긴장을 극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요리를 보여주어라라는 이연의 말은 연지영에게 숙명이자 기회로 다가옵니다. 저는 이 장면이 단순한 요리 대결이 아니라 주인공이 미래에서 가져온 지식과 열정으로 과거를 바꾸는 서사의 핵심임을 잘 드러냈다고 생각했습니다. 폭군의 셰프 4회. 된장국과 눈물, 폭군을 녹이다. 지난 주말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군 tvN 토일 drama 폭군의 셰프가 4회를 통해 요리 하나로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고 거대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짜릿한 전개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셰프 연지영의 천재적인 기지와 왕 이연의 숨겨진 상처, 그리고 이들을 둘러싼 치밀한 궁중 암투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시청자들을 완벽하게 매료시켰습니다.
지금부터 그 맛과 감동, 그리고 긴장감이 폭발했던 네 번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가장 돋보인 장면은 단연수라관에서 펼쳐진 요리경합이었습니다. 단순한 승부를 넘어 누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된 순간 연지영은 탁월한 선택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주대왕 대비가 그리워하던 고향의 맛을 떠올리며 과감히 메뉴를 바꾸어 섬진강 재첩을 활용한 시금치 된장국을 올린 것입니다. 단순한 요리가 아닌 추억과 그리움을 담은 음식은 대왕 대비의 눈물을 자아냈고 효라는 주제를 가장 아름답게 풀어낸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미각을 넘어 음식이 주는 감동의 본질을 느낄 수 있었던 최고의 명장면이라 생각합니다. 경합의 승리는 잠시뿐, 이연의 불안정한 정신은 또다시 궁을 흔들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깊은 상처와 강목주의 자극이 그의 분노를 폭발시킨 것이지요. 그러나 이때 다시금 요리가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연지영이 준비했지만 선보이지 못했던 된장 파스타가 그를 잠시 진정시켰습니다. 단순한 음식 한 접시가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는 따뜻한 교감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폭군으로만 보였던 이연의 여린 내면이 드러났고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죽음과 신화를 넘어 특별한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대목에서 드라마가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 깊이 있는 인간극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달콤한 위로의 시간도 잠시, 곧바로 궁중은 긴장감으로 뒤덮였습니다. 이연이 찾던 진실을 쥐고 있던 홍문관 교리 이장균이 자객에게 살해당하는 사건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조선의 운명을 뒤흔들 거대한 세력이 배후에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왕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까지 침투한 보이지 않는 손은 누구일까요? 이러한 미스터리 전개는 극의 무게감을 더하며 시청자에게 다음 이야기를 궁금하게 만드는 강렬한 장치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전개될 정치적 음모와 연지영, 이연이 맞설 거대한 적의 실체가 드라마의 핵심 갈등으로 작용할 것이라 기대됩니다. 모든 사건이 이어진 뒤 한밤중 술에 취해 무너져 내린 이연의 모습은 안타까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 곁을 끝까지 지킨 이는 다름 아닌 연지영이었지요. 술김이라 여겼던 순간 이연이 눈물을 흘리며 그녀를 끌어안고 기습적으로 입맞춤을 나누는 장면은 폭풍 같은 엔딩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그동안 억눌러왔던 외로움과 감정이 터져나온 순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본격적인 로맨스로 진입했음을 실감했습니다. 폭군이 아닌 상처받은 한 남자의 진심이 드러난 이 엔딩은 앞으로 더욱 강렬하고 감동적인 전개를 기대하게 만드는 최고의 마무리였습니다.